네, 반갑습니다. 일 분 해루질 포인트 영상 소개 시간입니다. 어, 이곳은 도비도항입니다. 도비도항. 그 앞에 보이신 쪽이 간조가 되면, 아, 모래톱이 저쪽에 길게 가운데까지 모래톱이 드러난 데 있죠. 그래서 길게 모래톱이 드러납니다. 그러면 좌우로, 좌우로 물가로 돌아다니시면서 그 해루질 하시면 주변에 돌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뻘하고, 어, 낙지, 그 다음에 소라, 어, 많습니다. 그 다음에 박하지는 기본이고요. 낮에는 이렇게 저기, 어, 아주머니들 보이시죠? 바지락 캐시는 분들, 아, 이쪽에도 바지락 잘 나옵니다. 낮에는 바지락 캐시면 돼요. 비교적 안전한 곳이니까요. 어, 간조 시간만 되면 저 모래톱을 따라서 쭉 나오시면 돼요. 즐겁게 해루질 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